뒤집기. 네.
<laughs> 이상하다.
오늘은 둘을 위한 날인 것 같아.
이상하다.
신기하네요. 이렇게 두 분 어떻게 되게 오케이.
뭐.
우리가 특정한 기술을 배운 건 아닌데 말이야.
되게 신기하네, 저 커플. 그렇죠?
고민이 있을 때 그 고민을 공유하는 게 좋아요?
털어놓을 수 있는.
아니면은 혼자서 부담하는 게 좋아요?
와, 되게 중요한 질문이에요.
내 연인한테 그 걱정을 끼치고 싶어? 아니면은 같이 나누고 싶어?
제 퍼스널한 문제는 제가 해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.
그럼 언니는 어때요?
나는 나누는 사람이 좋아.
헤어지나요?
아니, 왜 그래요?
나도 사실 좀 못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는 나도 내 고민을 나누고 싶어. 나랑 각별한 사람이 있다면 나는 그 사람도 나에게 짐을 좀 덜어줬으면 좋겠고 나도 그 사람에게 좀 짐을 나눴으면 좋겠고 서로가 의지하고 의지를 받고 이런 관계가 나는 좋아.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자기의 짐을 이고지고 간다. 그러면 나도 거기까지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. 그러니까 내가 너무 아파도 아픈 얘기를 안 했어요. 내가 너무 그거를 내색하지 않았었기 때문이거든요. 근데 그게 나의 병이었죠. 어떻게 보면 누구에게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았던 거. 근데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내 이 병이 좀 치유되고 싶어. 그냥 내가 말해도 돼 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. 그래서 그 사람에게 만큼은 말하고 싶어. 내가 아프다고. 그러니까 몸이 아파도 마음이 아파도 실은 내가 아파라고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.
누구나 그런 사람 만나고 싶죠.
아, 이 얘기를 괜히 한 것 같아. 저런 얘기도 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. 지금도 사실 그걸 말하고 싶다는 거 자체를 말하는 것도 되게 아직 어려워.
그러니까 막 감동해서 울었으면 좋겠어요. 그냥 고통 때문에 우는 거는 저도 좀 마음이 많이 아파요. 제가 좀 많이 웃겨드릴게요. 더 그게 다 없어지게. 그러니까 좀 그런 슬픈 표정과 슬픈 마음은 다 씻어내 버리시고 새롭게 즐거운 미래를 생각해요.
아, 멋지다.
오, 감동이다.
아, 매번 느끼는 게 말을 너무 예쁘게 하셔.
맞아.
저희 오늘 밤을 위하여.
위하여.